오랫동안 연락이 되지 않는 친구나 첫사랑을 찾으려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하지만 연락이 끊어진 사람을 다시 찾는다는 건 생각보다 쉽지가 않죠. 찾고는 싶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찾아야 하는지 막막하고, 그렇다고 불법 흥신소에 의뢰를 하자니 개인정보도 걱정되는데, 이럴 때 합법적으로 찾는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대한민국 법원 전자소송입니다. 전자소송으로 찾으면 큰 비용이 들어가지도 않고 당사자가 직접 진행하기 때문에 개인정보 노출도 되지 않아 안심하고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전자소송도 아무나 다 가능한 것은 아니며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. 찾으려는 사람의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데요. 가장 좋은 정보들로는 이름, 주민번호, 계좌번호, 차량번호, 과거 주소, 과거 전화번호 등이 있으며 높은 확률로 찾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찾는 분과 금전거래 내역이 있거나 확실한 이해관계가 필요합니다. 그래야 합법적으로 찾을 수 있으니까요. 만약 꼭 찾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가지고 있는 정보로 찾을 수 있는지 없는지 확신이 들지 않는다면 이 영상 더보기란에 연락처로 연락주세요. 본인 생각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정보들이 상담을 통해 결정적인 단서로 작용해 찾을 수 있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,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아직도 불법 흥신소를 통해 개인정보를 넘기고 끌려다니며 결국은 찾는 사람도 못 찾는 경우가 많죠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꼭 찾아야 하는 사람이 있다면 연락주세요. 상담을 통해 합법적으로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